네, 안녕하세요. Kepler입니다. 아, 네, 오늘은 엘지, 뭐였지? 엘지 사이클, 사이클 청소기, 뭐였지? 그 청소기인데요. 지금, 지금 예전에 쓰고 있던 거기 때문에 그냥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게 뚜껑이고요. 열면은 <laughs> 일단 가득 있죠? 노란색은 뭐냐면은 이게 이게 공기가 돌아가면은 이게 압축될 때 탁 수 있도록 여기 안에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 주는 거예요. 밑에 여기 이거 있어서 이거 이거 여기 밑에 이게 있어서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다시 자, 어떻게 작동하는 거야? 이렇게. 자, 다시. 자, 이번에는 개봉 박두. 여기 이렇게 열면은, 자, 손, 이거는 손잡이. 이렇게 먼지가 들어가게 해주는 겁니다. 여기는 이제 필터로 먼지를 한번 걸러주고, 여기는 이제, 아, 그, 자, 이거입니다. 아, 아 여기다가, 여기다가 뭐 달아놔야 되는데, 휴지 같은 거? 자, 이제, 이제, 이거 있잖아요. 이제 여기, 어? 음, 음. 자, 이거 뽑, 이거 뽑았고요. 이거는 이제 여기가 먼지가 들어오는 호스입니다. 먼지가 들어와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여기로 가서, 어, 들어와서 여기 구멍으로 나와, 나와서 여기로 들어가는 방식이죠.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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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지금 동영상 화질 어때요? 팔 케이 맞나요? 이상하다. 내 엄마 아빠 핸드폰 어 갤럭시 에스 이십사여가지고 최신 건데 아이폰보다 더 좋은 건데 아이폰 이제 핸드폰 만들기 중단한다고 했는데. 잠깐만요. 이거 낄게요. 오늘은 다른 방에 왔어요. 장난감 방에 왔거든요. 그래서 알려, 소개해드렸긴 하지만 좀 어색할 수 있어요. 어, 좀, 음, 어색할 수, 어, 어, 이거를 다음, 저번 영상을 보시면 좀 어색 안 할 수도 있어요. 저번 영상, 어, 버리커비 위 디럭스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네. 아. 자, 닫았고요. 자, 여기서 그냥 이면 큰일 나게 됩니다. 큰일 나요, 완전. 그리고 이건 먼지가 들어오는 홀입구고, 여기 이게 콘, 이게 이제 전기가, 전기가 이제 여기 이거 연결돼야 되잖아요. 여기 막 손잡이에 막 강, 약, 채광 이것도 해야 되고, 여기 앞에 송풍기 이것도 다 연결돼 그러니까 코드가 있고요. 이거 안 닫고 까먹고 그냥 하면 큰일 납니다. 먼지가 청소기 안에 다 있어서 불나요, 불나. 그래서 꾹 넣고 딸깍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넣어주세요. 자, 이거는 사용서고요. 이십사 시간 말려주면 됩니다. 햇볕 안 돼요. 다시 이렇게 낄 때는 다시 이렇게 기울여서 딸깍. 그리고 이거 전선에 여기 이렇게 맞춰서 서 이렇게 넣고 딸깍. 여기는 봉입니다. 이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영상 찍고 있느라 힘들다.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늘려져요. 당겨서 늘릴 수 있고 최대한 몇 미터까지 늘릴 수 있는 거는 엘지 제조사에 확인하세요. 전 몰라요. 이것은 헤파 필터입니다.
열면 닫기 엄청 힘든데. 그래도 자세하게 설명을 해줘. 자, 이거 푸시. 이게 숯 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물질을 많이 걸러주기도 해요. 자, 다시. 자, 이렇게 닫아주고. 이게 엄청 힘든데. <clears throat> 여러분, 여기 주제는 아니지만 에어컨 살 때 실내기를 보면 사고 안 돼. 아, 실내기를, 실내기를 보고 사면 안 되고 실외기를 보고 사야 돼요. 그게 에어컨의, 에어컨의 가장 스로서 칠십 퍼센트가 실외기에 달려있어요. 기능이. 저는 기계 박사예요. 에어컨의 모든 건, 에어컨의 모든 건 치-, 실외기의 칠십 퍼센트의 기능. 자, 그리고 이게 콘센트인데 이게 뽑혀 나오죠? 어, 옛, 옛날 홍제삼종에 살았을 때는 이게 길이가 너무 길어서 한 몇 평에서 맞았는데 이거는 우리 집은 더 커가지고 이십 몇 평이가 돼가지고. 아봐, 여기 여기 노란, 여기 노란색 나왔죠? 노란색. 그럼 이제 거의 선이 끝났다는 거고, 여기, 여기 이제 빨간색 나왔죠? 그럼 더 이상 이제 안 당겨져요. 편리한 청소기가 있고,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고무인데 요즘에 산 거는 이게 가죽일 거예요 아마. 가죽 아니. 그리고 다시 코드 넣을 때는 이거는 진짜 시원하게 넣어주, 시원하게 넣어주진 않고 좀 맞춰줘야지. 우와, 오늘도 활발하네. 응. 이거는 이제 여기 맞춰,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여기다 걸어놓는 거고, 뒷면. 뒷면도 아까 말해놓은 거치대. 근데 거치대를 주다 못 써요. 전, 저는 이게 부러져가지고요. 아이고. 자, 이제 구, 자, 이제 다 알려줬죠? 아, Kepler, 안녕하세요, Kepler입니다. 아, 했죠?